안녕하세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10분 주식이 20분 주식이 돼버렸어요. 공부하는데 힘드셨죠? 최대한 줄인다고 했는데 길어져 버렸네요. 월요일이라 종목이 좀 많았나? 이제부터는 계속 반복되는 종목들, 중복되는 종목들은 새로운 모멘텀 있을 때만 언급해 드리도록 하고요. 최대한 신선한 종목들로 엑기스만 추려서 간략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공부 시작할게요.
4월 5일 오늘의 마감 시황입니다. 코스피, 코스닥 모두 소폭 상승하면서 마쳤고요. 선물이 365.1로 소폭 하락했네요. 환율은 1212.7원으로 1.7원 내려서 마감했습니다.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요. 코스피는 개인 외국인이 순매수, 기관이 홀로 순매도를 했고요. 코스닥은 개인이 홀로 순매도를 했네요. 선물은 기관이 많이 담아줬네요. 코스피 업종별 상승을 보면요. 종이, 목재, 운수장비, 서비스업, 의료정밀, 화학이 상승을 했고요. 오늘 종이, 목재 엄청나게 뿜뿜 뿜었죠. 하락 업종은요. 은행, 금융업, 섬유의복, 전기가스업, 보험이 있었습니다. 코스피 시총 상위 종목을 보면요. 오늘 2차전지주 좋았죠. LG에너지솔루션이 2.39% 상승했고요. 네이버, 카카오, 현대차, 삼성 SDI, LG화학, 기아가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 보면요. 셀트리온 제약이랑 CJ ENM을 제외하고는 모두 상승을 해주었네요. 위메이드랑 셀트리온 제약이 순위의 바뀜이 있었습니다. 오늘 게임주 좋았죠. 오늘의 핫 이슈엔 종목, 국제 펄프 가격이 3개월 새 20% 상승했다고 해요. 거기다가 캐나다 대홍수로 펄프 공급 차질이 여파가 생기면서 제주주가 엄청 강세였습니다. 무림 SP가 장중 상한가를 기록했어요. 무림페이퍼도 굉장히 좋았죠. 골프존이 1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기대감에 강세를 보였고요. reopening 더하기 날씨 영향에 골프 수용 기대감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신규 가맹점 확대에 1분기 사상 최대 실적이 기대된다고 하네요. 오늘 reopening주 중에서 골프존이 유독 상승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오셈 545억 원대 규모 공급계약 체결. 지난 1일 삼성전자와 공급계약 이후 문전성시다. 오늘 2차전지 강세였죠. 테슬라가 1분기 역대 최대 분기 인도량에 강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 여파로 오늘 2차전지 엄청 강했어요. 폐배터리주, 폐배터리 재활용 동맹 본격화의 상승.
RFHIC 미국 수출 물량 증가로 강세, 주가 level up 전망된다고 합니다. 반도체 업체와 합작법인 설립 기대감도 반영했고요. 가파른 이익 성장이 전망된다고 하네요. 전문가들의 view and pick. KC텍 올해 1분기 영업이익 132억이 예상되고요. 올해 매출 3,938억 전망 사상 최고라고 하네요. PER가 8.8배 정도 되고요. 동종업계 대비 저평가라고 합니다. 오토엔, 현대차, 기아 중고차 사업 진출 최대 수혜주고요. 자동차 특화 커머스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거래 확대, 튜닝 부품, 전용 액세서리 수요 증가에 대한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린케미칼, 이산화탄소 재활용 원천 기술 보유, 2차전지 전해액 첨가제 제조 판매한다고 하네요. 생산은 저장시설 증설 300억 투자했대요. TYM 국제종합기계 인수효과로 호실적이 전망되고 있고요. 미국 수출 증가로 주가는 level up 전망된다. 예상 PER가 4.1배, 펀더멘털 매력적이고요. 조정 시 2,200원 선 매수하자. 오늘 농기계 업종 좋았죠. TYM, 대농 함께 좋았습니다. 대농, 곡물 가격 급등, 애그플레이션 우려 고조, 농업용 기계 생산 판매, 농기계 스마트화 사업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요. 미 중심 해외 매출 성장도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스마트팜 모빌리티 신사업도 기대되고 있고요. 올해 매출 1조 3,630억, 영업이익 500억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overhang 물량 출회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대응하자 하셨습니다. 삼아제약 작년 연결 매출액 546억, 영업이익 60억. 오미크론, 미세먼지 등의 호흡기계 약물 처방 증가로 인해서 수혜가 예상된다고 하네요. W게임즈, reopening 온라인 카지노 게임 수혜주고요. PE 스킬 게임 진출 성장 동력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이수페타시스, 다층 인쇄회로 기판 역대급으로 호황이 되고 있다고 하네요. 고객사 탈중국화에 따른 수혜가 기대되고 있고요. 생산 능력 초과한 수주금액 추가 증설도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파이오링크, 데이터 급증과 보안 강화 수혜주. 일본 5대 기업과 보안 스위치 계약을 했다고 해요. 인터로조, 콘택트 렌즈 전문 제조 및 판매 기업. 회사가 이례적으로 올해 자체 실적 가이던스를 공시했다고 하네요. 지역별 목표치는 일본 410억, 유럽 270억, 중국 130억. 수출이 증가하면서 영업 레버리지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환율 효과도 플러스라고 하고요. 동종 기업 중 가장 저평가된 성장주라고 하네요. 올해 실적 대비 PER 13배 수준이라고 하고요.
Reopening으로 인한 야외 활동, 미용 수요 폭발. 컬러렌즈, 요즘 학생들한테도 인기죠. TNL, 트러블 케어 패치 히어로, 피부 트러블 케어 라인 사업을 확장 중이고요. 여드름, 점빼기, 수술 후 상처에 사용을 하고 있고요. 피부과에서 주로 사용을 한다고 해요. 4년간 연평균 수출 성장률이 60%나 된다고 합니다. 신성통상, 의류 OEM 전문 기업이고요. OEM 슈퍼사이클 수혜 기대가 되고 대표 브랜드가요. 캘빈 클레인, 게스, 디키즈, 언더아머, 타겟 등등등 많더라고요. 수출 주문 정상화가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크리스에프앤씨, 국내 골프웨어 1위 업체고요. 해외여행 증가에 따른 골프 수요가 증가되고 있다고 하네요. 골프 산업 대중화도 최대 수혜 예상된다고 합니다. 오랜만에 네이버 카카오 나왔죠. 네이버 새 정부 플랫폼 육성책 기대감이 있고요. 교육 등 신사업이 확대되고 있고 단기 저점 후 상승 구간에 진입했다고 합니다. 카카오 엔터 관련 다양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고요. 향후 다양한 사업 진출이 이루어질 듯하고 외형보다는 콘텐츠 보유가 더 중요하다. SM 인수 문제도 계속 지켜봐야 된다고 하네요. 후성, 2차전지 성장성 지속 따른 수혜. 후성은 2차전지 소재 말고도 여름철 냉방기기에 들어가는 냉매가스 업체라고도 해요. 지금 현재 낙폭과대 구간이라고 하니까 관심 한번 가져보세요. NHN, 게임, 콘텐츠, 결제, 광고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고요. 클라우드 사업 분할에 주목해보자. 에코프로, 오늘 에코프로가 엄청 강했습니다. 1분기 가파른 성장세 확인 가능, 자회사 가치 상승 주목하자. 자회사로 에코프로 HN, 에코프로 BM 있죠. 오늘 엄청 강한 시세를 분출했습니다. 아모그린텍, 미국 리비안에 자성부품 공급하고 있고요. 나노 membrane 매출 급증 전망된다고 합니다. ESS 사업 부문 해외 매출도 본격화될 거라고 하네요. GKL, 3월 카지노 매출액이요. 399.5%나 증가했다고 해요. 강북 힐튼점이 용산 드래곤시티로 이전한다고 하네요. 근데 너무 주가가 많이 올라서 대신 그 파라다이스 강원랜드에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고 하네요. 경동나비엔, 생활환경 에너지 전문, 국내 condensing 보일러 의무화 수혜, 미중 수요 증가, 실적 개선. 경동나비엔이 겨울 종목이라고 생각해서 왜 뜬금없이 벌써 이랬는데 생활환경 에너지랑 관련이 있어서 언급이 된 것 같습니다. SK스퀘어, 분할 상장 후 주가 저점 다지며 반등을 시도하고 있고요. 자회사 원스토어 SK쉴더스가 5월 상장 절차에 돌입한다고 합니다. 하반기 내 가상자산 사업도 가시화될 거라고 해요.
삼강 MNT 1분기 실적 turnaround 전망되고 있고요. 올해 영업이익이 100% 증가 전망된다고 합니다. 3호 조선해양 신공장 부지 권리도 확보했다고 하네요. 목표가 상향 리포트 고려아연이 두 군데서 나왔어요. 쉬어가는 1분기, 나아지는 2분기. 영업이익이 2,650억 원으로 추정되고 있고요. 목표가 69만 원. 여전히 가장 편안한 주식. 1분기 실적이 전분기 대비 소폭 둔화될 전망이라고 하네요. 비철금속 가격 강세, 환율 상승 및 판매량 증가에 따른 매출액 증가 효과가 있고 22년 아연, 벤치마크, TC 상향 타결 및 어렵다. 목표가 71만 원. 제일기획 레벨업 1분기 프리뷰. 비수기가 의미 없는 호실적, 여전히 많은 성장 모멘텀. 목표가 34,000원. 그리고 제일기획이 세 군데서 나왔어요. 두 번째는 흥국증권입니다. 글로벌 전 지역이 견인하는 성장세, 북미는 물론 유럽 등 글로벌 전 지역에서의 성장세가 가속화되고 있다. 여전히 공격적 비중 확대 가능한 수준이다. 목표가 36,000원. 그리고 이번엔 DB금융투자네요. 상고하고 시장 눈높이 상회 예상된다. 목표가 34,000원. 솔루스 첨단 소재 1분기를 바닥으로 하반기 이익의 개선폭 확대될 전망이다. 1분기 실적은 적자를 지속하고 있다. 2분기 수주 모멘텀 및 하반기 이익 개선폭이 확대될 것이다. 목표가 9만원. GS건설 외길만 고집한 결과 용이한 시장 대응, 단일 브랜드가 주는 장점이 있다고 해요. 실적 눈높이는 낮추는 대신 신사업 기대감은 필요하다고 하네요. 목표가 55,000원. S-Oil 더 극단의 상황을 가정하긴 어렵다. 1분기 영업이익 1.19조 원, 정유 서프라이즈 예상, 더 극단을 가정하긴 어렵다. 목표가 10만 5천원. 이녹스 첨단 소재 독주하는 실적, 1분기 영업이익 309억 원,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상된다고 하네요. 22년 영업이익 1320억 원, 눈높이 지속 상향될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목표가 76,000원. 시간외 단일가 상위 종목입니다. 시간외 상한가 두 종목 나왔네요. 화성밸브, 동양철관. 그리고 상승한 종목들이요. 코덱스 미국 나스닥 100, 멜파스, NH스펙 18호, IBKS 제16호 스펙, 코덱스 TRF 5050, 뉴보텍, 바이온, 삼화왕관 이렇게 상승을 해주었네요. 내일의 대응 전략. 종목 장세 지속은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이다. 변동성이 확대되니 주의하자. 가치주, 성장주 구분 없이 순환매 양상. 종목별 눌림목 구간 분할 매수 대응.
맞아요. 요즘에 순환매가 너무 빠르게 일어나고 있죠. 변동성도 크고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 때 따라가면 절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그날이 최고가 되는 것 같아요. 우르르 갔다가 또 우르르 우르르 갔다가 우르르 내려오고 또 다른 데 가서 우르르 갔다가 우르르 내려오고 또 다른 데 밑에 있는 거 찾아서 우르르 갔다가 우르르 내려오고 거의 지금 그런 장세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진짜 빨라요. 예전에는 한번 이렇게 눌리기 시작하면 한두 달도 기다리고 길게는 6개월도 가고 1년도 가고 하잖아요. 요즘은 뭐 일주일 만에 오는 것 같아요. 일주일이 뭐야? 얼마 안 돼서 금방 오는 것 같더라고요. 종목별 눌림목 구간 분할 매수 대응하자 기억하시고요. 오늘은 조금 빨리한 느낌이 되는데 10분 안으로 들어갈까요? 어쨌든 편집해보고요. 되도록 10분 전후에서 맞춰질 수 있도록 당겨보겠습니다. 오늘도 열공하시고요. 내일 성투합시다. 안녕.